우리 일생 동안 과연 얼마나 많은 음식을 먹고 또 얼마나 많은 배설물을 만들어낼까요? 상상 이상의 어마어마한 양, 지금 바로 그 놀라운 진실을 공개합니다. 한 사람이 평생 섭취하는 음식의 총량은 무려 쌀 사십 톤, 고기 일 점 오 톤 등 평균 약 육십 톤에 달합니다. 이는 코끼리 열 마리 무게와 맞먹는 엄청난 양이죠. 그럼 배설물은 어떨까요? 소변은 약 사만 리터, 대변은 오 톤에 육박합니다. 이 모든 것이 우리 몸속에서 만들어진다는 사실이 그저 놀랍습니다. 결국 우리는 평생 동안 거대한 음식물을 섭취하고 또 엄청난 양의 배설물을 배출하는, 그야말로 움직이는 거대한 소화공장이나 다름없습니다. 정말 신기하죠? 이 모든 과정이 끊임없이 반복되는 우리 몸의 신비. 평소 생각지 못했던 우리의 먹고 싸는 양을 알게 되니 새삼스럽게 생명의 경이로움을 느낍니다. 어떠셨나요?